아, 센세. 아, 센세! 아, 이번에는 무려 풀로! 와, 탄약 연료 예비제 싹 다 그냥 하나도 안 쓴 완전 빵빵한 걸로다가. 아, 무다구치 렌야 센세! 아, 무다구치 렌야는 냉전 때 태어났어야 됐어. 2차 세계대전 때 태어나가지고 빛을 못 봤는데, 아, 냉전 때 태어나셨으면은 아마 이거 보급 트럭을 이렇게 한 바가지씩 막 쓸어 담지 않았을까 하는, 아, 그런 thinking 한번 해봅니다. 아, 이런 thinking을 2차 세계대전 때 했다고? 아, 혁명인데? 제가 사실 이때까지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봐주는 게임을 한 번도 안 했지만 방금 양악하고 나니까 깨달았어요. 아, 봐줄 필요성이 있다. 야, 안 봐주면 큰일 난다. 깨우쳤습니다. 근데 이제 초반엔 그렇게 하다가 후반 가서는 조금 맵게 해야 또, 이게 또 <laughs> 재미가 있겠죠? 아무튼 초반에는 안 맵게 순한 맛 오뚜기 3분 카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아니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없다? 아, 보인다 보인다. 안돼! 로켓 쏘지마 젠장. 두두두두두. 타이거 사망. 일단 주력이 이쪽까지 이동하는 건 봤고요. 브라보 먹혔네요. 타이거 터졌는데 뭐하지? 그냥 가만히 있을까? 델타 먹을 때까지. 일단은 요 정도로 좀 기본적으로다가 병력 좀 약간 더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걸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는 시간이 조금 지겹구만. 르클레르 구경이나 할까? 언덕길을 오르는 르클레르 전차. 비스페 전차가 계속 돌고 있네. 아, 제공기 뽑고 싶긴 한데 참겠습니다. 참겠습니다. 제공기 뽑고 싶긴 한데 참을게요. 아, 이 판은 그 순한 맛 카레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와, K1을 3대나 묶으셨어요. 그리고 계급상 상비군, 계급상 해병이다 이 말이야. 아, 폭격기로 찜질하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뭐야? 이게 보인다고? 이게 보인다고? 이 블라가 보인다고? 이 블라가 보인다고? 야, K1이 지금 여기까지 전진을 했어요. 정말 어메이징합니다. 피스 파전트는 여전히 계속 돌고 있고, 정찰병을 이렇게 많이 깔아야 되는 이유, 이렇게 많이 깔아야 되는 이유, 이걸 깔아야 상대편이 어디 있는지를 볼 수 있다. 지금 K1이 여기 있으니까 뭐 여기에 대비를 해둘 수도 있겠고, 지금은 다 대비가 돼 있죠. 아니면 여기에 K1이 여기로 간다 싶으면 이제 본진에 병력 깔면 되고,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뭐 내려오는 아이가 있네요. 아, 수색대가 내려옵니다. 수색대가 여기 있어가지고 아까 이 트럭이 보였던 거네요. 수색대 오면 좀 위험하긴 위험한데.
아, K1 세대. 슬슬 이 뭐시기냐, 이 순한 맛을 버려야 될 때가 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줍시다. 줄 건 줘. 줄 건 줘. 양심적으로 줄 건 줘. 아, 이제는 풀자. 이제는 풀자. 이제 델타 가자. 아, 이제는 델타 들어가자. 델타. 아, 델타 들어가자. 어? 오! 라팔이 뒤져버렸어요. 라팔이 뒤져버렸어. 라팔이 뒤졌어. 라팔이 뒤져버렸어. 아, 이거 어떡해. 라팔이 뒤졌어. 아니? 라팔이 뒤졌다고? 라팔이 뒤졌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상황이 매우 안 좋게 돌아가요. 하지만 괜찮아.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지금 밸런스 맞아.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지금 밸런스가 맞는 겁니다. 가자. 느끌느끌한 르클레르 출발. 경전차 출발. 명륜 경전차 갈비 만들러 갑시다. 명륜 경전 갈비. 자, 이렇게 이 응축했던 포인트 모아가지고 델타 뚫어버리기. 있기 없기 있기. 충격군을 더 뽑을걸. 충격군을 더 뽑았어야 됐는데 아쉽게도 그러지 못했구만. 아, 피스라인 가고 제 용기가 없죠? 롤란드를 진짜 영혼을 끌어가지고 앞당겨야 될 것 같아요. 르끌르끌한 르클레르 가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한국은 ATGM도 없어요. K1 잘 가시고 가자! 아, 가자! 한 방으로다가 다 뚫어버리기. 있기 없기 있기. 자, 과연 사령부를 어디다가 옮겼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 박격포도 옮겨. 박격포 옮겨. 박격포를 옮겨버리기. 있기 없기 있기. 과연 사령부가 어디까지 진출을 해 있었을지. 일단 여기 연막 뿌리는 걸로 봐서는 거기에 뭔가 있긴 있다 싶긴 한데 일단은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비호. 네, 비호 잘 가시고. 자, 이제 이러면 사령부까지 바로 코앞이죠. 이게 전격전이다. 아, 이건 못 참지. 이게 전격전이지. 오케이, 경전차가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델타 한 5분 정도 만에 뚫어버리기. 뭐야. 아, 여기서 지금 전투가 이제 벌어지고 있어요. 비오 한기가 있고요. 이건 나중에 뽑아도 되기 때문에 지금은 상관을 안 쓰도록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라스를 또 썼어야 됐는데 라스를 안 썼네요. 일단 타이거가 있죠. 타이거를 일단 간 보다가 그렇게 막아야 될 것 같아. 레기온 여기까지 전진하고 지금 급하죠. 지금 병력을 아주 많이 부르신 그런 모습. 아, 좋지 않아요. 지금 좋지 않습니다. 타이거 끄고요. 아마 그 정찰 유닛까지는 같이 안 왔기 때문에 타이거로 비비면은 어떻게든 될 것 같아요. 아이호크. 아, 기름이 다 됐네요. 지금 기름이 다 됐어요. 아, 폭발. 경전차가 이렇게 일을 잘합니다. 제교가 두 발 다 쐈는데 비오 못 죽였어. 실화냐? 어? 제교가 두 발을 다 쐈는데? 이럴 수가 있나? 어이씨, 이거, 그죠? 요거 약간 조금 이 위기가 될 수 있다. 로켓? 아, 로켓은 켜. 로켓 켜고. 일단 K1부터 조지자고. 비오가 지금 저 뒤에 있거든요. 못 맞추고. 비오가 슬슬 옵니다. 뒤로 빼주고. 피스라인으로 비오를 잡는, 이런 현명함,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와, 시드미사일도 안 맞고 이거 두 개도 안 맞네 지금. 아, 이거 좀 힘든데 이러면. 일단 판터 들어오는 부분 일단은 이렇게 나눠주고, 보병은 얘로 잡으면 되거든요. 문제는 K1인데 르클까지 갈 필요가 없겠다. 2A4만 뽑자. 타이거는 요 뒤에서 앉아야 돼, 앉을 거면. 아, 기총으로 판터를 처리를 하려고 했으나 그게 통하지 않은 그런 모습. 아, 비오가 판터를 때렸어요. 아픕니다. 자, 2A4 하나로 K1 세대 막아버리기. 있기 없기. 솔직히 이거 좀 애매하긴 애매하거든요. 이게 될지. 애매하긴 애매한데. 피잔트가 오면 모르겠는데 안 오면은 K1 한 대 박살. 그리고 정찰 전차를 뽑자. 자, 전진! 레오파르트! Let's go 레오파르트! 아! 판터 뒤지겠는데? 2A4가 처리해준 것 같네요. 정찰 전차 등장!
아, 이 신경이 쓰이네. KF-16. 아, 해병이 있었군요. 하지만 전차를 다 처리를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대공기관포로 소총수 갈아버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갈아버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KF-16이 너무 싸대잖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못 참지. 피스라인으로 따버리기. 대공기관포는 잘 하고 있고요. 이렇게 너무 가까이 오면 조금 그렇죠. 타이거 핵을 뽑겠습니다. 여기도 딴 거 같네요. 오, 밥차. 밥차 나이스. 밥차는 잘 먹도록 걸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이거 핵 나왔죠. 이걸로 갈아버리면 될 것 같아요. 로켓 풀어. 로켓 풀고 항포 착륙해. 이렇게 본진 강습을 막았다. 요 말이야. 피스페전트가 와요. 지금 아마 방공이 없을 텐데 피스라인 보내서 잡아버리겠습니다. 요런 식으로다가, 요런 식으로다가 충분히 가능, 안 가능, 가능, 불가능, 가능, 가능, 불가능, 가능. 정찰보병을 한 여기 정도 깔아둘까? 상비군을 하나씩 깔고. 여기 뭐가 왔었구만. 잡혔고요. 아, 르끌이 이기죠. 그죠? 케온이 르끌 이기려면은 적어도 한, 진짜 최소한 두 대인데, 많이 끌고 오셨는데? 세 대나 끌고 오셨는데? 근데 거리가 1400 몇이어서 그런가? 르클레르 생각보다 센데? 일단은, 무다구치 렌야 센세! 당신이 옳았습니다. 보급은 뭐다? 적으로부터 탈취하는 것이다. 아, 역시 대한독립유공자. 아, 역시는 역시. 아, 무다구치 렌야 센세. 당신이 옳았어. 젠장. 아, 대체 얼마만큼 미래를 보시고 온 거야, 그분은? 아니, 대체 얼마나 많은 그 수만 가지의 미래 중에 한 가지를 보고 오신 거지? 아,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잖아. 어? 아, 무다구치 센세! 아, 설마! 무다구치 렌야 센세, 先生. 아! 先生! 맞습니다. 당신이 옳았어요. 당신이 옳았습니다. 젠장, 적은 보급은 적에게서 탈취하는 거라고 젠장 믿고 있었다고 젠장. 오이 오이. 아, 보급 유닛은 적 유닛에게 가까이 가면 뺏겨요. 아군 유닛이 근처에 있으면 괜찮은데 아예 없으면 이렇게 뺏겨버려요. 아, 렌야 先生! 어? 렌야 先生! 설마? 또? 무다구치 先生? 설마? 아, 先生. 아, 先生! 아, 씨발, 이번에는 무려 풀로! 와, 탄약 연료 예비제 싹 다 그냥 하나도 안 쓴 완전 빵빵한 걸로다가. 아, 무다구치 렌야 先生! 아, 무다구치 렌야는 냉전 때 태어났어야 됐어. 2차 세계대전 때 태어나가지고 빛을 못 봤는데, 아, 냉전 때 태어나셨으면은 아마 이거 보급 트럭을 이렇게 한 바가지씩 막 쓸어 담지 않았을까 하는, 아, 그런 thinking 한번 해봅니다. <laughs> 아, 그런, 아, thinking적인 thinking. 아, 이런 thinking. 아, 이런 thinking을 2차 세계대전 때 했다고? 아, 혁명인데? 아, 이거다. 이거고, 이겁니다, 여러분. 아, 이거예요. 아, 진짜 이거다. <laughs> 아니, 이거잖아, 여러분. 아, 요거잖아요, 요거. 이거지. 아, 무다구치 先生. 아, 당신의 예언력은 대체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아, 일단은 매운맛이긴 한데 13분 남아가지고 사령부를 하나 더 둬야 조금, 아, 자, 일단 보급 트럭이 출발했다. 아, 라는 소식까지를 들었는데, 보급 트럭이 출발했다. 그럼 어디로 갈까? 자, 분명 적은 도로를 타고 가게 돼 있어요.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도 요 병력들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지금 경전차가 대기하고 있죠. 아, 설마 무다구치 렌야. 아, 설마.
이건 특전사 같아요. 특전사로 지금 여기 있는 제 정찰전차를 잡으려고 오는 것 같지만 이미 정찰전차는 다른 곳으로 재배치를 하고 있다 라는 거. 그냥 이쪽에서 가만히 있는 건가? 보급차가. 오려면 여기로 진작에 왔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솔직히 여기 언덕 잡고 싶다. 아, 잡고 싶다. 하지만 안 잡겠습니다. 아, 이거 잡고 싶거든요. 근데 안 잡을게요. 솔직히 이거 너무 양악 모드로 가지 않았나. 아, 요 정도 thinking이 지금 들기 때문에 안 잡겠습니다. 예. 아, 요거 넘어가면은, 아, 그래도 밥차는 못 참지. 입 벌려라! 보급 들어간다! 입 벌려라! 보급 들어간다! 아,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오지. 아, 조금만 더 오지. 아, 이거 못 참는데. 아, 이거 조금만. 좋았어. 좋았어. 보급차, 넌 내 거야. 못 먹을 보급! 못 먹을 보급이라면 차라리 내 손으로 불태우겠다. 진짜. 내가 갖지 못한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겠어. 맹스크 빙의합니다. 차라리 못 먹을 거면 <laughs> 불태워야지. 아, 요거지. 아, 밥차는 못 참지. 밥차는 못 참아. 아, 밥차. 아, 무다구치 센세. 아, 달달하게 하나. 달달하게 트럭 하나 이렇게. 아, 이렇게 모시고 갑니다. 아, 우리 국산 두 돈 반 K521의 카고에 담긴, 아, 요 맛난 보급들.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아, 근데 K1이 이제 쌓이고 있죠. 아, 요걸로 이제 더 이상 제가 장난질을 칠 수 없게끔. 그렇죠? 솔직히 이쯤 되면 이제, 아, 수색대. 아, 지금 수색대. 아, 수색대까지 떴어요, 지금. 아, 요거 잡으려고 지금 한국군이 지금 엄청 지금 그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있어요. 상당히, 아, 눈에 불을 켜고 있더라. 어? 내려오나? 아, 용팔이 잡힙니다. 이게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죠. 아, 지금 <clears throat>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포인트를 이 한국군이 많이 먹어놔가지고 한 지금 160점 정도? 더 먹어야 되는데 이대로 있으면은 아마, 아, 무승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승부. 아, 솔직히 에코에도 두고 싶고 지금 찰리도 두고 싶은데 그것까지는 참을게요. 그것까지는 참겠습니다.
내가 순한 맛으로 간다고 했거든. 그렇기 때문에 <laughs> 더 이상 선을 넘어서는 안 돼. 무승부의 선은 넘어서 안 돼. 드래곤플라이. 아, 역시 드래곤플라이가 이게 ECM이 없다 보니까 좀 힘들어. 아, 밥차를 뽑을 필요가 없지 참. <laughs> 아, 맞다. 나 무다구치 렌야에서 <laughs> 가르침을 받았었지 참. 아, 밥차 뽑으려고 여기를 살짝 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나 노획을 하는 보급 트럭이 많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면 돼. 인팔 작전 온 해버렸어 지금. 아, 모임 유입 들어온다고 <laughs> 접대캠 중임? 아니 이게, 아니 막 그렇게 막 그 뭐시기냐, 원래 그 농락식으로 할 예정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밥차가 <laughs> 들어오네 이게. 자, 지휘차가 이쪽 도로로 증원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도로를 타고 옵니다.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와요. <clears throat> 자, 아, 이거는 또 못 참지. 아, 이거는, 아, 요거는 또 못 참지. 하지만 피했어요. 자. 아, 이거. 와, 이 K511 카고가 몇 대야, 이거. 본진에도 지금 4대가 있고요. 5대가 있고요. 5대에다가 이 최전선에 또, 3대. 3대, 5, 6. 11대 잡았는데 여기서 2대 터졌으니까 총 13대 중에서 내가 뭐야? 그럼 내가 밥차를 다 먹었나? 아, 지휘차. 어? 아, 솔직히 약간만 가면 제가 이 지휘차 조질 수 있거든요. 근데 참겠습니다. 왜? 가만히 있어도 지금 못 뚫어요. 지금 이분 못 뚫어. 예, 지금 7분 남았거든요. 아, 여기서는 이제 무난한 무승부 정도로, 서로서로 이 기분 좋게. 예. 아, 호크 잡고 싶다. 아, 키고 싶다. 아, 대포를 켜가지고 이 호크 잡아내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왜냐? 그것이 무다구치 렌야니까.
유혹을 왜 이렇게 참기가 힘들지? 아, 왜 이렇게 참기가 힘들지? 아, 이거 못 참는데, 못 참는데, 이거. 아, 못 참을 것 같은데. 야, 에릭스 빼! 아, 이거 초보분이라 여기 에릭스만 들어가 있어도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못 들을 것 같거든요, 저분이. 헌납하겠습니다. 이 레기온 그냥 갖다 꼬라 박겠습니다, 그냥. 그래야 어느 정도, 솔직히 요 정도 교두 후보는 내줘야 그래도 그나마 조금 밸런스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약간 해보겠어요. 이분 기갑을 참 좋아하시네. K1이랑 K1A1을 많이 뽑으세요. 지휘차. 자, 일단 <laughs> 여기까지 들어갔고요. 지금 정찰 보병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다 보이거든요. 이게 다 보이는데, 아, 참, 이게 참. 아, 먹고 싶다. 이거 당장 피스피전트 같은 거. 이게 지휘 찌푸거든요. 아, 지금 요런 거 하나 지금 탁 떠올려가지고 지금, 아, 이 잡고 싶은데, 아, 잡고 싶어. 지금 미치도록 잡고 싶어. 하지만 잡으면 안 돼. 아, 잡고 싶어. 아, 이것도 잡고 싶어. 어? 잡고 싶지만 참아야 돼. 아, 5분 남았네? 왜지? 여기서 이분이 플러스 1까지 만들면은 쌉 가능이긴 한데. 찰리도 빨리 드셔야 돼, 이분이. 일단 플러스 1까지 줄어들었고요. <clears throat> 아, 방공꺼! 방공꺼! 아, 잡고 싶다, 진짜. 아, 야, 르끌 하나 내줘라. 양심 있으면 르끌 하나 내줘라. 양심 있으면은 코브라한테 르끌 하나 당해줘야 된다. 양심 있으면 르끌 하나 줘야 된다. 지금 K1 두 대 가지고 지금 이 르끌 두 대 못 죽인다. 이거 르끌이 가가지고 죽어줘야 돼, 지금. 아, 자, 여기서 측면을 이렇게 해서 잡혀줘. 아, 여기 하필 숲이네. 자, 측면을 내가 일부러 이렇게, 아, 좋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더 맞으면은 바로 르클레르 사망. 자, 측면, 자, 측면, 자, 측면 가. 좋았어. 후, 자, 여기까지는 됐어. 근데 K1이 여기로 오다가 대전차 화기 맞고 터졌네. 야, 무장꺼! 무장꺼! 헬기 여기로 오잖아? 죽어줘야 돼. 지금 죽어줘야 돼. 여기서 접대해야 돼, 지금. 아니, 이거. 아니, 어쩌다가 상황이 지금 이렇게까지. 아, 리얼 레이퍼드님 반갑습니다. 왜 다들 무장을 꺼냐고요? 지금 말할 수 없는 그런 이 촉박한 <laughs> 사정 때문에. 아, 지금 잡고 싶거든요. 잡고 싶은데 꺼야 돼요, 지금. 지금 꺼야 돼요. 아, 다 꺼, 다 꺼, 지금. 야, 너도 꺼, 다 꺼. 밥차 다 빼. 이건 솔직히 전리품이니까. 전리품은 빼고.
다 꺼. 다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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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꺼, 다 꺼, 다 꺼. 지금 이렇게 다 꺼도 지금 무승부 될까 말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지휘차가 하나 가는 걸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곧 중립화가 될 예정이고, 그러면 지금 386점 대 385점인데, 대충 이제 슬슬 들어가면은 무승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잠깐만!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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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이 꺼, 꺼, 꺼. 꺼, 꺼. 잡게 놔둬. 잡게 놔둬. 잡게 놔둬. 자연 그대로. 이래도 무승부야. 자, 이래도 무승부기 때문에 놔둬. 그만큼 놔둬. 아! 보급했던 밥차 터졌다. 더 이렇게 전진을 하셔야 돼. 이분 한번 이렇게 전진을, 이렇게 막 방어선이 있는데 이렇게 전차하고 막 헬기랑 보병이랑 같이 가가지고 돌파, 아니 껐어야 됐는데 진짜. 아무튼 <laughs> 이렇게 돌파를 한 경험이 있어야 이 게임이 재미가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꺼야 됩니다. 무조건 꺼야 돼. 이렇게 꺼도 지금 무승부야. 이렇게 꺼도 무승부야. 다 꺼야 돼. 혹시나 안 끈 거 뭐 없나? 다 꺼야 돼, 지금. 다 꺼야 돼. 우리 뉴비 하고 싶은 거 다 해, 지금. 내 괜히 지금 순한 맛에서 갑자기 매운맛 태세전환 오지게 해버려가지고 지금 일이 좀 꼬였는데, 원래 이거보다 더 순한 맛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무다구치 메타 한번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좀 살짝 이게 이상하게 양악이 돼버린 그런 느낌이 살짝. 르클레르 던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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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깡통 기관총은 켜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 대는 때려줘. 한 대 때려줘. 르클레르 한 대 때려줘. 자, 똥! 자, 똥똥! 자, 그치, 그치. 좋아, 좋아. 좋았어. 아주 이상적인 지금 현재 상황. 아주 좋아. 이대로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오면은, 자, 이거는 무장 키자. 싸우는 척. 싸우는 척. 솔직히 전차가 두 대인데 레오파드 1 지휘 전차를 못 잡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켜두자. 자, 이런 경험이 있어야지, 공격을 가도 난 뚫어낼 수가 있다. 요런 자신감 생기는 거거든요. 이 길을 죽여버리면 안 됩니다. 길을 살려야 돼요. 왜? 뉴비니까. 이렇게 온 뉴비 놓칠 수 없다. 무다구치 렌야 때문에 살짝 물이 흐려졌지만, 그 물을 다시 바로 잡아야 된다. 하수 처리장 가가지고 깨끗한 물 만들어야 된다. 아, 좋아요. 지휘 그 차량 하나 뒀습니다, 지금. 지휘 차량 하나 뒀는데, 지금 30초가 남은 상황. 무승부로 끝날 것 같아요. 네, 무승부.
아, 그래서, 아, 그래, 지휘전차까지는 잡게 두셔야지. 지휘전차, 자! 독일, 장군이 타고 있는 이 지휘전차. 장렬히 최전선에서 전사. 좋았어. 여기까지. 딱 그림 좋아. 그림 좋아. 플러스 1도 아니고 플러스 2까지. 벌리고, 지금 약간 더 점수도 지금 이분이 더 높아요. 딱 좋아. 딱 좋아. 이렇게 끝내. 이렇게 끝내. 아, 무승부. 갓승부. 아, 이게 무승부지. 이게 무승부야. 아무튼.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아예 순한 맛으로 처음에, 아예 진출을 안 했는데, 플러스 2까지 되시고, 250점 정도 드시니까, 이제 슬슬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갔는데, 갑자기 무다구치 렌야 메타가 돼버려가지고, 보급이 이제 들어오면서 뭔가 좀 분위기가 살짝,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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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인물이 뉴비를 제대로 키워냈어야 되는데, 제가 이 못난 이 고인물이 무다구치 렌야 메타해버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